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이미 장입니다. 오늘은 뉴욕 퀸스 카운티 2025년 단독주택 시장에 대한 최신 3월달 MLS 데이터를 바탕으로 가격, 거래량, 매물 거래 기간까지 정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2024년과 비교해서 어떻게 달라졌는지 알아볼까요? 첫 번째, 거래량입니다. 거래량과 또 매물 현황을 보면 먼저 공급과 수요 흐름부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신규 매물 수는 2024년 3월에는 408건이었고요. 2025년 3월은 481건으로 17.9%나 증가했습니다. 즉 시장에 매물이 꽤 많이 풀리기 시작했다는 얘기인데요. 거래량은 2024년도에는 201건이었고요. 2025년도에는 189건으로 6% 감소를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공급은 늘었는데 매수자의 움직임은 아직 조심스러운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최근 12개월 전체로 보면요. 거래량은 2,835건에서 2,937건으로 연간 기준으로는 거래가 오히려 늘고 있습니다. 주택 구매가 서서히 회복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두 번째, 집값은 올랐을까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사항인데요. 3월 기준 중간 매매가는요, 78만 9,700불에서 83만 5천 불로요, 5.7% 상승했습니다. 연간 기준으로는 79만 9천 불에서 83만 불로 3.9% 상승을 했네요. 가격이 steady하게 오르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겠죠. 빠른 급등은 아니지만 안정적인 곡선을 타고 가는 것을 볼 수 있으니까요. 현재로서는 꾸준하게 오르고 있습니다. 세 번째, original listing price에서 실제 거래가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에 대한 조사가 이루어졌는데요. 2024년에는 94.3%였고요. 2025년에는 95.4%로 조사가 됐는데요. 협상력이 조금 더 세지고 시장 신뢰도가 올라갔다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 집이 팔리는데 걸리는 시간은 어떻게 됐을까요? 평균 매물 유지 기간은요, 86일에서 75일, 이것은 3월 기준입니다. 그리고 연간 기준도 74일에서 64일로 단축이 됐습니다. 결론적으로 매물이 더 빨리 팔리고 있다는 건 구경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실제 계약까지 가는 사람이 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표시입니다. 다섯 번째, 시장 재고는 얼마나 있을까요?
3월 재고수는요, 1150개에서 1041개로 약 9.5% 감소했습니다. 연간 기준도요, 약 8% 감소를 했는데요. 공급은 늘었지만 전체 재고는 여전히 줄었습니다. 마무리 정리하겠습니다. 매물은 늘었지만 거래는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다는 것이 현재 마켓입니다. 가격은 완만하게 오르고 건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고요. 매물이 빨리 팔리고 또 매도자 협상력도 점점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부동산 시장은요, 과열도 아니고 침체도 아닌 균형을 유지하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거주를 고민하는 분들에게는 진입 타이밍이 안정적이고요. 그리고 투자 관점에서도 지나치게 과열되기 전에 진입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오늘 영상이 퀸즈 단독주택 시장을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궁금하신 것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